그리고 완전한 종식, 그리고 재발 방지를 위한 필수적인 법제도 개선 등을 위해서도 협력하겠다 이런 약속을 했었는데요. 이번에 그 후보님 발표하셨던 공약들 중에서 어, 내란 국헌문란 사태의 재발 방지를 위한 어, 내용들이 좀 있습니다.
네.
내란, 내란의 가담자들에 대한 어, 사면 없는 단죄를 비롯해서 절차상 미흡한 점에 대한 보완책들을 좀 주셨는데요.
네.
여쭙고 싶은 것이 두 가지 일단 먼저 말씀을 드리겠는데, 어, 무엇보다도 이번에 이런 내란이 발생하게 된 가장 핵심적인 원인을 무엇으로 보고 계신지 하나 여쭙고요. 어, 거기에 붙여서 더해서 어, 이번에 이제 제시한 정책과 공약이 있으신데 어, 뭐 다 담지 못하신 어, 구체적인 어떤 대안이 있다면 이 자리를 빌어서 좀 소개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네. 그 내란의 핵심적인 원인 이제 보니까 우리가 이천십육 년, 십칠 년 그 국정농단 때 거슬러 올라가야 될 필요가 있는데, 당시에도 역시 이제 박근혜 정권의 어떤 적폐 그리고 사회대개혁 여기에 대한 어, 발행을 가지고 박근혜 정권을 파면시켰던 우리가 이제 경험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어, 국민들은 우리의 삶을 바꿀 수 있는 사회, 사회 대개혁에 대한 열망이 굉장히 높았었죠. 그런데 이 개혁이 실패합니다. 이 개혁 실패가 결국은, 어, 민주당 정권에 대한 이제 엄청난 실망으로 귀결이 됐고, 그러한 이제 실패의 결과로 반동적인 정권이 등장하게 된, 되었지 않는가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 단순히 이제 개혁 실패만으로는 다 설명이 안 되는 부분이 있죠. 그 기간 동안에 오히려 이제 사회적 양극화나 불평등이 굉장히 이제 오히려 심화되는 과정에서, 어, 그러한 이제 제도적인 어떤 권리 보장에서 배제되었던 여러 이제 부분들이 사실상, 어, 극우 세력의 어떤 토양들을 마련했던 것 같고, 이런 이제 내재적인 잠재되어 있는 사회적 조건들이 형성되면서 이 과정에서 이제 정치가 대단히 양당 진영 정치로 극단적으로 정치 자체가, 어, 양극화되기 시작합니다. 이러면서, 어, 계속적으로 이제 그 우리가 그 구조적인 원인은 어디로 가고 서로가 서로를 이제 공격하고, 어, 이 이제 비난하는 정치, 이게 이제 정, 오히려, 어, 이러한 그 정치적인 양극화에서 훨씬 더 이제 조장하게 되는 이런 점들이 복합적으로 작용한 것이 결국은, 어, 내란의 원인이 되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결국은 여기서 핵심적인 문제들 중에 하나는 결국 그 반동적 정권을 가져오게 했던 개혁의 실패가 사실상은, 어, 매우 핵심적인 원인으로 자리 잡고 있다라고 정리를 하면 좋겠습니다. 예.
그래서 음, 추가로 질문 드렸던 거는 이러한 이제 내란 종식을 위해서 내란이, 내란에 일어나, 이 발생하게 된 핵심적인 원인 짚어주셨다면 이 종식을 위해서 제시한 정책과 공약이 무엇인가, 이제 이십 대 공약 발표하신 내용에는 일단은 담겨 있는데 좀 더, 어, 풍부하게 말씀해 주실 수 있을 것 같아서 네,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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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선은 이제 이 내란에 대한 그 제칠 육공화국의 헌법상 있는 여러 가지 이제 위협한 점이 있었고, 그래서 실제로 이제 그 계엄에 대한 요건을 강화하는 이런 이제 공약들이 한편으로 있고, 어, 또 한편에는 이제 윤석열에 대한 그 단죄를 매우 엄정하게 해야 될 필요가 있겠다라는 것이 있어서, 어, 사실상 이제 그 내란 우두머리에 대한 사면은 이제 이, 있어서는 안 된다라는 이제 이야기를 하고 있고, 그리고 이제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 그 결국은 이제 그 극우 세력이 등장하게 되는 배경이 이제 반동적 정권에서 사실상 이제 그 극우 세력을 기반으로 해서 이런 내란을 꿈꿀 수 있었던 거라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결국은 그 사회구조적 원인으로 살펴봤을 때 어, 차별과 불평등, 사회적 양극화에 대한 해법이 매우 중요하다고 봤고, 그래서 저희들의 이제 공약 중에는 그 불평등을 해소하는 문제, 어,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이 차별과 혐오를 없애는 공약들이 매우 상, 그 순위가 일, 이 위 정도로 들어갔을 정, 예, 있을 정도로, 어, 이 사회적 토양을 없애는데 공약이 매우 집중되어 있다라는 말씀을 일단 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네, 예, 감사합니다. 어, 지금 공약 이제 내, 어, 주셨던 게, 발표하셨던 게 사면이 없는 단죄, 또 평시의 계엄권 삭제, 그리고 이제 이 진행 과정에서 굉장히 논란이 됐었던 대통령 궐위 시의 이 권한대행의 순위를 어떻게 할 것인가, 또 헌법재판관 입법 절차의 개선 이런 것도 주셨었는데요.
네.
내란에 동원된 군이나 내란과 굉장히 깊이 연관성이 있을 것이라는 의혹을 갖고 있는 검찰과 같은 권력기관 개혁에 대해서는 이 공약 안에서는 살펴보지를 못했는데 혹시 이것과 관련해서 추가로 지금 해주실 말씀이 있으시면 좀 소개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제 별도로 오월 이십육일 날 그 개헌 정치개혁 국방 공약을 별도로 발표한 바가 있습니다. 이번에, 어, 군대도 사실 이제, 어, 이 내란에 동원이 됐던 부분이 있는데, 이제 그, 어, 이 부분과 관련해서 이제, 어, 역시 육사의 문제가 다시 이제 대두가 되기 시작했고, 그래서 이제 저희들은 이 극우 정치 군대를 동원할 수 있는 어, 그러한 이제 문제점을 해소하기 위해서 육사를 폐지해야 된다라는 주장을 지금 하고 있고, 대신에 이제 육, 육해공 사관학교를 통합한, 어, 부자대 대학을 설립하자. 요게 이제 하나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국방장관을 군 출신이 아닌 민간인을 임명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 그리고 방첩사령부가 지금까지 실제 이제 뭐 간첩이라고 방첩 활동을 한다고 했는데 그게 아니라 오히려 이제 정치 공작을 계속적으로 하고 있고, 이것이 잘 알다시피 이제 보안사, 기무사 이게 이제 계속 이름만 바꾸면서, 어, 정치 공작을 해오는 이제 군대 내 조직으로 나와 있어서 방첩사를 이제 폐지하는 문제, 여기까지 이제 얘기를 군에 대해서 이야기한 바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검찰과 관련해서는 이번에 이제 검찰공화국이라 할 정도로 검찰의 권력이 거의 무소불위로, 어, 작용했던 부분이 있는데, 어, 이 검찰 그 권한을 어떤 식으로 분산을 할 거냐에 대해서는 파편적으로 접근하는 것은 매우 위험하다는 생각을 가지게 됩니다. 실제 이제 이번에 그 윤석열 내란 수사에 있어서도 이 수사권을 누가 가지고 있느냐부터 시작해서, 어, 그리고 이제 기소와 관련해서도 이 기소 독-, 독점주의라고 하는 것 때문에 여러 가지 이제 문제를 낳고 있어서, 그래서, 어, 이걸 이제 뭐 어떤 이제 후보의 경우에는 기소를 하는 검찰에 있어서 기소권을 분리하는 것이라든가 이제 이런 논의들을 하면서 공수처를 더 강화해야 된다 이런 안도 내고 있는데, 어, 제가 볼 때는 과연 이제 그런 식으로 파편적으로 분리한다고 해서 문제가 해결될 것인지에 대한, 어, 의문이 있습니다. 그래서 전면적으로 이 수사와 기소와 관련돼서는 대통령 직속으로, 어, 전면적인 그 개편, 이제 개혁위원회 같은 것들을 만들어서 종합적인 검토가 필요하다라는 말씀을 일단, 어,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우선 그 정도로 일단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네. 네.
네.
시간이 정해진 시간이 다 되어서 오늘 이 정도 일단 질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마이크 하나
네, 시간 지켜주셔서 고맙습니다.
이런 식으로
두 번째 분야로 가겠습니다. 이 정치개혁 중에서 차별과 혐오 정치 극복, 그리고 이 다양성과 미래를 반영하는 정치 실현 분야입니다. 마찬가지로 이, 이 분야도 십 분입니다. 그래서 이번 이재명 의원님께서 질의해 주시겠습니다.
저희가 마이크가 두 개밖에 없어서. <laughs>
네, 조건이 되게 열악합니다.
예, 그 저는 어, 차별과 혐오 정치 극복, 다양성과 민의를 반영한 정치 실현과 관련해서 좀 질문드리겠습니다. 사실 어, 지난 티비 토론을 비롯해서 이 대선 과정을 보고 있으면은 아, 우리 사회의 차별과 혐오 정치가 너무 극심하다는 게 너무 확인되고 있는데요. 어, 먼저 근본적인 그 개혁 방안으로 어, 제왕적 대통령제 개헌. 어, 그러니까 사실 제왕적 대통령제는 어떻게 보면은 이번 내란 사태의 원인을 제공한 이유 중에 하나라고도 보여집니다.
네.
이 제왕적 대통령제 개혁을 위해서 어, 국회, 어, 국무총리를 국회에서 추천하는 준대통령제 개헌을 제안해 주셨는데요.
네.
그 구체적인 내용이 무엇인지 저희가 이제 의원내각제나 혹은 어, 대통령제는 익숙한데 준대통령제는 조금 익숙하지 않습니다. 그거에 대해 조금 설명해 주시고, 그다음에 개헌과 관련해서는 여러 정당 후보자들이 어, 절차나 시기들을 밝히고 있는 상황이고 내용들은 조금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후보님께서 가지고 계신 개헌에 대한 절차와 시기에 대한 의견들을 조금 더 자세하게 좀 설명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어, 네네. 개헌 문제는 어, 사실 그 이번 불법 계엄이 시작됐을 때부터 개헌이 매우 필요함을 어, 이제 민주노동당은 입장을 내, 내고 있었는데요. 왜냐하면 인공화국 헌법이 일단 이제 권력 구조 면에 있어서도 지나치게 대통령의 권한이 집중되어 있다는 문제, 그리고 이제 어, 이 비상계엄에 있어서 사실 악용될 우려가 있다는 것, 그리고 기본권에 있어서 우리가 예상하지 못했던 기후라든가 이제 소수자들에 대한 여러 기본권이 매우 이제 미비하다는 사실을 가지고 어, 전면적인 개헌이 필요하다는 입장을 계속적으로 견지하고 있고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다만 이제 어, 전면적인 개헌이라는 것이 현실적으로 매우 쉽지 않기 때문에 단계적 개헌이 필요하다라는 입장을 가지고 있는데, 우선은 시기적으로 보면 어, 지금 이제 그 개헌에 대한 대선 후보들의 입장을 물었을 때 어, 사실 이제 딱 부러지는 답이 나오지는 않았습니다. 그래서 우선은 시기적으로 볼 때 지금 이제 대통령이 취임되면 바로 어, 개헌과 관련된 기구를 이제 국회에 두고 실제 들어가야 될 텐데, 어, 목표는 지방선거 때 어, 일 차적으로 이제 저는 단계적 개헌을 해야 된다고 보는데, 일 차적으로는 지방선거에 어, 일 차적인 개헌을 국민투표로 거치면 좋겠다. 그리고 이제 이 단계로 이를 보완하는 이제 기본권 문제는 좀 더 논의가 돼야 될 것으로 보이는데, 이것이 이제 총선에 맞추어서 이렇게 단계적으로 가는 부분을 좀 고려하고 있, 있습니다. 그리고 절차적으로는 이미 이제 그 한계, 지난 이제 육공학교 헌법이 오히려 이제 헌정을 부정했던 세력들하고 같이 이제 국회에서 어, 개헌안을 작성해야 되는 한계들이 있었기 때문에 이번에는 적어도 시민의회 방식으로 어, 국회에 두고 이제 시민들이 실제로 어, 개헌에 대한 초안을 만들어낼 수 있는 그런 이제 제도적인 보완이 필요하다라는 일단 말씀을 드리고, 아까 이제 그 이 총리 임명 어, 이제 그 정부 형태를 이야기할 때 결국은 네, 이제 대통령제가 워낙 그 집중, 권한의 집중을 막기가 되게 어렵다는 한계 때문에 어, 총리, 책임 총리제를 두, 두는 방식을 가지고 어, 내치와 외치를 분리하는 방식을 일단 어, 한번 중간 단계로서 검토해 볼 필요는 있지 않느냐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이제 국민들이 대통령제에 대한 애정이 매우 많기 때문에 바로 이제 그 국민을 닮은 국회 정치를 만들어내기 위해서는 오히려 이제 어 장기적으로는 의원 내각제를 충분히 검토해 볼 수 있는데 어 대통령제에 대한 그 애정을 일정 부분 단계적으로 어 전환해 가는 방식을 고민해 볼 수도 있지 않느냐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물론 이제 여기에서 일단 대통령제에서 다당제 정치가 일차적으로 가능하도록 결선투표제는 반드시 먼저 도입이 돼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어, 여러 후보들이 개헌 공약들을 내놨는데 기본권 강화 공약을 내놓은 것은 후보님밖에 없더라고요. 저희가 공약을 보니까. 관련해서 이제 사실은 정치개혁에서 더 중요한 것 혹은 어, 더 시급한 것 중에 하나가 선거제도의 비례성 강화 공약입니다. 이 공약 역시 어, 후보님만 공약을 했고 다른 후보들의 공약에서는 좀 찾아보기 어려웠었는데요.
네.
선거제도 비례성 강화 관련해서 어, 오래전부터 의견을 갖고 계신 걸로 알고 있는데 요 구체적인 방안에 대해서 조금만 설명을 부탁드리겠습니다.
그 이 선거제도를 이제 비례성을 강화하기 위해서 여러 이제 시도를 했었잖아요. 근데 결국은 어, 준연동형 비례대표제를 들여와가지고 실패했습니다. 위성정당을 막지 못했던 거죠. 그러면 위성정당을 제대로 막을 수 있는 제도적인 방안이 있느냐? 이게 이제 어, 대단히 어렵다는 것이 확인되고 있기 때문에 결국은 어, 이제 비례성 강화를 위한 어, 선거제도의 이제 개편이 반드시 필수적이라고 보는데, 여기에서 이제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은 어, 지역 우리가 이제 권역별로 어, 비례성을 강화하는 방식의 개방형 정당 명부제 같은 것을 한번 고민을 해보면 어떨까라는 지금 고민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어, 지역에서의 자기 이제 지역별 정치를 하기 위한 지역 정당을 이제 본격적으로 어, 지, 지역 분권과 함께 연관시켜서 어, 고민을 검토를 해야 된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고, 또 하나는 지금 이제 이번에 제가 선거를 해보니까 어, 서로 다른 정당이 결국 선거 시기에 일정한 선거연합을 할 수 있는 선거연합 정당 제도도 반드시 이번에 선거제도에서 꼭 어, 검토를 해야 될 부분이다라는 말씀을 먼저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그 다른 후보들에게 물었을 때 일단 결선 투표제를 부정하는 바는 없었기 때문에 결선 투표제는 음, 당연히 예, 도입돼야 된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예, 어, 질문이 더 있지만은 어, 다음 더 중요한 질문도 있으니까 넘어가겠습니다.
아, 네네, 그러시죠. 아, 굉장히 중요하네요.
이제 차분히 더 하셔도 되는데 뭐 시간이 급하다고 다 빨리 끝내시는 것 같습니다. 네. 다음 세 번째 분야로 가겠습니다. 사회대개혁과 민주주의 회복 평화 실현 분야입니다. 여기는 좀 시간이 좀 길게 잡았습니다. 십오 분 정도 진행하겠습니다. 여기는 장서연 위원장님하고 이지연 위원장님이 보충해서 해주시겠습니다. 예.
네, 후보님께서 방금 이번 내란의 핵심적인 이제 원인이 그 반동적인 정권을 들어서게 한 이제 개혁의 실패, 그리고 극우 세력의 토양이 된 이제 사회적 양극화와 불평등의 문제가 심각하다고 말씀하셨는데요. 지금 사실 우리 시대의 가장 큰 문제가 불평등의 문제입니다. 굉장히 어려운 문제이긴 하지만 이게 또 우리 사회가 지향하는 가치와 방향의 문제이기도 하고 구조적 문제이기도 한데요. 이런 불평등의 가장 핵심적인 원인은 뭐라고 보시는지, 이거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어, 무엇부터 네, 바꿔야 될지. 네.
예, 제가 이제 어, 우리 우리 지금 경제 구조가 매우 수탈적 경제 구조로 가고 있다는 것을 분명히 이제 지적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특히 이제 어, 대기업 자본, 금융 자본, 또 어, 이 그 플랫폼 기업들이 사실상은 어, 경제 구조에 있어서 가장 이제 꼭대기에 위치하고 있고 다른 이제 거의 수직적인 구조를 갖고 있기 때문에 이 과정에서 어, 사실상 이윤을 독점하는 수탈적 구조가 매우 심각한 어, 지금 그 현실이다라는 말씀을 하나 드리고, 그리고 이제 그리고 또 하나 문제는 우리가 이제 자산 그 불평등의 문제, 부동산 동원할 만큼 실제로 이제 이 부동산 정책에서 실패하면서 자산 불평등이 훨씬 더 심각해지고 있는 문제, 두 가지가 어, 불평등에 있어서 가장 큰 문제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수탈적 경제 구조는 결국은 어, 노동과 자본 간의 이 소득 배분에 있어서 실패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결국은 이, 이러한 이제 소득 불평등의 문제를 어떤 식으로 해결할 거냐 하나, 그리고 이제 자산 불평등이 점점 더 어, 심화되고 있는데, 그러면 이제 자산 불평등에 대한 해법을 어떻게 찾을 거냐, 이런 문제가 놓여 있는 것이죠. 그러면 수탈적 경제 구조를 해법을 또 제시하는 것은 근본적으로 사회체제를 전환해야 될 필요가 있는데, 그렇다면 어 이제 기본적으로 불공정 이 거래라는 문제를 구조적으로 해결하는 것, 이게 하나가 필요할 거고, 또 하나는 노동소득을 어떤 식으로 어, 이 이제 그 격차를 줄여나갈 거냐 하는 이제 문제가 있는 거죠. 그래서 제가 가장 이제 먼저 해야 되는 것은 어, 아래 가장 이제 열악한 위치에 있는 노동 조건을 상향해 가는 방식으로 일단은 어, 긴급하게 조치를 해야 될 필요가 있다라고 해서 어, 저는 이제 그 법 밖에 있는 노동자들이 지금 엄청나게 늘어나고 있거든요. 근로기준법을 적용받지 못하는 노동자들이 추산해 보니까 한 천삼백만 정도에 이르고 있습니다. 경제인구가 삼천만 명 정도 되는데 천삼백만 명이 근로기준법을 제대로 적용받지 못하고 있는데, 기본적으로 어, 노동자성을 인정하는 방식으로 해서 일단 이제 근로기준법 적용하자라는 것이고, 그리고 최소한 사 대 보험, 최저임금은 일하는 모든 사람들에게 적용할 수 있도록 해서 이 격차를 줄여나가는 것을 우선적으로 하자라는 말씀을 드리고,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 부동산이나 이런 자산에 있어서 제가 이제 좀 그 되게 세게 질렀던 게 있습니다. 대부, 어, 부의 대물림을 어, 이제 막자라고 해서 상속 증여세를 제가 이제 구십 퍼센트로 인상하자라고 했더니, 예, 아마 그걸 듣는 사람들이 매우 예, 놀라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 실제로 이제 우리 사회가 어느 순간부터 부모의 지위와 자산에 의해서 그 자식들의 어, 이후에 운명이 결정되고 있는 신부사회로 가고 있는 거잖아요.
그렇다면 적어도 이런 자산 불평등을 해소하기 위해서 어 이제 소득의 재분배 정책이 정말로 적극적으로 행해져야 되고, 그 중에 하나가 어 증세를 통한 이제 소득의 이전이 필요하다. 그래서 이제 지금 저희들은 증세를 통한 불평등을 해소하자, 이 부분이 매우 중요한 공약으로 들어가 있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네.
마이크 한번 해주시죠.
네. 어, 방금 이제 노동 분야 관련해서 이제 근로기준법 적용 대상이 되지 않는 음, 노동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어, 워낙 오랫동안 이제 노동 예, 인권 변호사로 활동을 하셔서 그 외에 노동 분야에서 더 시급하게 해결해야 될 과제가 있다면 어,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는지 여쭙고요.
네.
그 다음에 어, 시간 관계상 바로 다음 질문도 드리겠습니다.
네, 네.
그 최저임금 논의가 이제 본격화되면 그 중소상인의 이제 지불 문제를 부각하면서 을들 간의 갈등을 부추기는 이제 낡은 프레임이 있는데 이런 대한 관련한 이제 제도적 보완 방법이 있다면 어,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네. 네, 네. 어, 지금 보면 그, 예, 결국은 최저임금의 문제는 이제 중소상인들의 비용 부담으로 갈 수밖에 없다고 하는 것 때문에 사실상 최저임금을 올리겠다고 했을 때 가장 이제 민감하게 반응하는 것이 중소상인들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실제로 보면 어, 최저임금이 중소상인들의 전체 비용에 차지하는 비율은 오히려 매우 낮은 비율을 차지하고 있고, 결국은 임대료라든가 어, 이제 이 프랜차이즈 같은 경우에 원청이 가져가는 그거, 그 분야가 훨씬 더 클 수밖에 없는데, 그러면 결국은 이제 이 부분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어, 이제 원청과 하청 간의 단가를 정하는 데 있어서 최저임금 인상분에 대해서는 원청이 책임질 수 있는 그 이제 인상분을 실제로 원청이 반영할 수 있도록 하는 이런 이제 어, 제도를 만들어내는 것이.